홍보대사로 이렇게 위촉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앞으로 제가 홍보를 맡은 기간 동안은 열심히 어, 힘 닿는 데까지 정말 열심히 어, 한우가 널리 널리 알려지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제가 어, 광고를 찍을 때 처음 알았어요. 어, 이 종류가 백이십여 가지가 된다는 것을. 어, 그리고 어, 먹어봤는데 확실히 다르더라고요. 물론 제가 고기를 좋아해서 어, <laughs> 그거에 그, 그 아주 종이 한 장 차이를 아는 것도 있지만 어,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어, 어른부터 아이까지 해서 어, 먹을 수 있는 다양한 종류와 어, 해서 뭐 한 백이십 정도가 있는, 백이십 가지 정도가 있는데 정말 어, 제가 이 홍보대사를 함으로써 여러분들께 어, 많이 알려졌으면 좋겠고요. 저희 지금 한우 농가, 농가가 많이 어렵다는 얘기도 들었고 해서 어, 한국뿐만이 아니라 어, 정말 널리 널리 퍼졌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네, 아, 제일 피해서 질문해 주셨어요.
생각에 드라마가 끝난 지 지금 며칠 되질 않아서요.
네.
아직 계획을 못 세웠고요. 일단은 사실 촬영하는 동안 음, 밥을 제때 못 먹었었어요. 예, 그래서 좀 전에 고기를 보니까 너무 탐이 나네요. 예, 일단은 매 끼, 음, 하루 세 끼 밥을 좀 제대로 먹었으면 좋겠다. 예, 거기에 한우가 한 끼씩은 있었으면 좋겠다. <laughs> 라는 것과, 어, 글쎄요. 일단은 좀 잠을 좀 잤으면 좋겠고, 예, 그 다음에 계획을 세울 예정입니다. 예. 아, 매력이야 워낙에 철철 넘쳐가지고.
네.
<laughs> 아, 글쎄요. 어, 어, 나 또 내 입으로 얘기하기 뭐 한데? <laughs> 좀, 음, 한우처럼 좀 뭐라 그러지? 친근하고 좀 소탈하고, 어, 글쎄 꾸밈 없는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 예, 그런 느낌에서 오는 비슷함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한우는 거짓말하진 않잖아요. 예, 저도 거짓말하기 싫어해서. <laughs> 아닌가요? <laughs>
네, 네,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또 다음 분, 네.
그래서 불러주시면 해야죠. 그리고, 어, 근본적으로는 일단은 본인이 스스로 먹어봐야 남한테 알릴 수가 있듯이 뭘 알아야 하잖아요. 네, 그래서 스스로가 먼저 좀 먹고, 아, 이 부위는 이래서 좋고 저 부위는 저래서 좋다라는 걸 먼저 좀 알까 생각합니다. 그냥 흔히 아는 뭐 등심, 안심, 뭐 차돌박이 이렇게 흔히 아는 거 빼고도 어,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광고 찍을 때 백이십여 가지가 있다라고 들었기 때문에 부위별로 조금 알고 나서 어, 이런 것도 괜찮아, 저런 것도 괜찮아라고 얘기할 수 있을 정도, 네, 그 정도가 돼야 어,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 그 말씀을 일단 백이십여 가지를 다 먹어보고 하겠다는.
얼마나 좋아요.